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대학교에서 컴퓨터 공부하고 있는 문장일이라고 합니다. 이게 결론이 안 나니까 뭐 할 만큼 했는데 안 나왔으면 뭐 이제 그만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오고 있고, 이제 뭐 정치화가 뭐 된 것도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피로가 뭐 분명히 누적이 됐을 겁니다. 예. 그래서 과거에 하나의 사건이 뭐 되긴 하였죠. 미완의 사건으로, 예, 결론이 나버린 셈이죠. 사실 유가족들이 저는 무조건 이제 맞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서 이런 말을 할 수 없긴 한데, 그러니까 무조건 가장 좋은 해답을 내릴 거라고 그냥 믿고 있었어요. 그냥 누군가들은 잘 되고 있겠구나. 근데 이제 좀 진짜 궁금해했던 사람들이 있거든요. 무의식적으로. 저도 아니 이게 왜 계속 이렇게 결론이 안 나지? 계속 이렇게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궁금해했었는데, 그런 사람들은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찾아보기, 그러니까 그 이유를 좀 알 수 있는 약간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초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이 영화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자꾸 궁금했던 사람들, 아니면 뭐 욕하던 사람들도 이거를 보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아마 그 진짜 진상규명이 왜 안 되었는지에 대한 뭐 처음이자 마지막 다큐가 될 것 같은데 좀 어처구니 없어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바른 말 하는 게 좀 그날 바로 그냥 알았거든요. 그냥 단식장 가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듣는데, 아 이래서 이랬구나라고 명쾌하게 약간 가슴이 뚫리는 느낌을 그때 사실 받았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실질적인 걸 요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적구나라는 걸 그때 좀 참담함을 느꼈죠. 한편으로 가슴이 뻥 뚫리긴 했는데, 이제 뭐 국정원 지시 사항만 해도 좀 너무 이상하고. 근데 사실은 이상하다는 말은 쉽죠. 말은 쉽죠. 뭐 근데 사실 증거가 없어서 뭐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수사를 했으면 증거가 나왔을 텐데, 솔직히 이게 그냥 사고라고 하잖아요. 그냥 그 교통사고를 한 사람도 많잖아요. 근데 교통사고라 하면은 그거를 이제 수사권 안 줄 이유가 없죠. 조사단체, 유가족이든 누구든 그냥 전문 인력 넣어서 그냥 수사를 하면 되는 거였는데 수사를 한 적이 없죠. 충분히 이건 혐의가 있다고 생각을 하죠, 저는. 그리고 다른 많은 시민들 분들도. 예.
왜 그런 문건이 노트북에서 나왔냐? 세월호의 문건에서 왜 세월호 노트북에서 왜 국정원 지시사항이 나왔고, 왜 그렇게 기무사는 열정적으로 그 유가족 동향을 파악을 하면서 여론을 그렇게 관리를 하려고 했느냐. 뭐 그냥 국정원 문건만 봐도 이게 혐의가 있는데 뭐 수사가 안 했으니까 뭐 오히려 궁금증을 그렇게 풀어줬으면은 차라리 해결이 그냥 되고 오히려 <laughs> 네, 그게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네. 저도 잘 몰랐고요. 그 막 어느 생존자분이 막 단식을 하는데 막 그게 10일이다, 뭐 20일이다. 그러다 어느 순간 보니까 막 40 며칠이니까 돼서 제가 찾아갔거든요. 그날 이제 이런저런 얘기 듣고 아 이게 좀 단단히 잘못됐구나. 그때 저는 알고 이제 너무 내가 좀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그때 저는 약간 좀 뉘우쳤죠. 유가족도 이렇게 나와서 열심히 하는데 막 도보 행진도 하고 막 절도 하고 막 하는데, 그리고 사참위 만들으니까 막 환호성을 막 지르고 유가족들이 좋아하니까 아 그러면은 진짜로 이걸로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저렇게 좋아하는데 하셨겠죠, 안일하게. 저도 이제 좀 그런 사람 중 하나였죠. 예, 저도 이제 이렇게 비장하게 나와서 저렇게 통과된 걸 보고 저렇게 환호를 하면은 당연히, 그리고 지금 뭐 다 방해하는 세력도 없는데 대통령이 이제 하겠다고 하는데 그럼 그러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후원도 하고 사람들이, 시민들이 엄청나게 많은 그런 열성을 보내줘도 사실은 시민들이 어떻게 보면 안일했던 거죠. 그냥 아니면은 그냥 믿었던 거죠. 저 위에 이제 뭐 박영선 씨나 뭐 이렇게 당론을 이제 결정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이제 행정부의 그런 방향을 결정하는 뭐 문재인 대통령 이런 분들이 이제 결정을, 그 대세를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유기적으로 상호작용이 된 거죠. 그냥 이분들은 그럼 이걸로 되는 거니까 오케이 할게 이렇게 결정 어떻게 보면 내린 거고, 그분들도 안일하게 결정을 내린 사람들도, 그리고 이걸 하자는 사람들도 그냥 안일하게 이 정도로 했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안일하게 한 거고. 근데 사실은 책임은 당연히 그 결정을 한 사람들한테 있죠. 그 사람들은 안일을 한 마음은 있어도 사실은 알고는 있었거든요. 이거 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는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법을 그렇게 공부한 사람들이니까 분명히 알고 있었을 거예요.
책임에서 자유로운 사람들은 이제 죄책감을 느끼겠죠. 근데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은 아마 합리화를 할 거라 생각해요. 이걸 보고도. 그래서 아마 많은 그래도 그때 진짜 순수하게 뭐 도와주신 많은 시민들은 이제 진짜 진상규명 이게 왜 이렇게 된지 알고 싶었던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이제 느낀 바가 아주 많겠죠. 좀 후회도 하고 내가 좀 너무 내가 예, 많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진상규명 장례식 할 때 그때 저도 이제 참여를 어쩌다 하게 되었죠. 근데 어떤 분이 이제 살풀이를 막 해주셨죠. 이거로라도 한을 풀어라. 진상규명 안 돼도 이제 영령들께 이제 이거라도 보고 한 좀 풀어라. 표정이 좀 안 좋으신 거예요. 살풀이 하신 분이 다 끝나고. 그래서 그냥 왜 그러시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다가 한번 여쭤볼까 해서 여쭤봤어요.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으시냐고 이제 조심스럽게 여쭤봤죠. 근데 그분이 말하는 거예요. 이게 약간 왜 제가 물어봤냐면 그냥 표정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약간 큰일 난 것처럼 표정이 안 좋은 거예요. 약간 눈물이 살짝 고여있고. 그래서 여쭤보니까 아, 이게 묶여있으면 안 되는데 이게 원래 하고 이게 풀려야 되는데 그 얘기를 하셨죠. 그래서 그쵸, 이게 이걸로 풀릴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촛불 혁명 뭐 했어요. 대통령도 바꿔놨거든요. 근데도 안 풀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결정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예. 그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답이 이제 없을 수도 있는데.